이천이십일 년 유난히도 어렵던 한 해였지만 브링업 후원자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정성에 힘입어서 이 땅에서 맡긴 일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후원 물품을 받고 기뻐하는 학생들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해드리면서 후원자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브링업 인터내셔널 가족 여러분, 아, 올해 새로 가입한 인도 협력국의 김유찬 선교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올해 한 해 아, 기도하며 하나님 나라를 함께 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더욱 뜨겁게 함께 기도하고 동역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올해 제일 잘한 일 같습니다. 모두에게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필리핀 본부장 강도균 선교사입니다. 먼저 브링업 감사의 날을 맞아서 우리가 모두 함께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이 시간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많이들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텐데 오늘 하루만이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모두 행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올 남은 한 해 열심히 살아서 마지막에도 또 감사가 충만한 우리의 시간들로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요르단 본부장 장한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기도와 사랑으로 예, 협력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으로 하나 되는 세상 만드는 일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함께하기를 희망합니다. 브링업 화이팅!
Hi, I'm Sarah Kim. I want to give a warm thank you to all of you who've contributed to Bring Up International. Your generosity makes everything possible, and we are so grateful. Thank you for your continued support.
브링업 친구들, 이천이십일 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함께 해요. Muchas gracias.
Muchas gracias.
Adiós.
Adiós.
Sa kasalukuyan pong, sa kasalukuyan po namin ngayon na nandito po kami. Sana po ano pang, ano pa man po sa unang dumating, hindi pa rin po kayo magsawang tumulong sa amin. Maraming maraming salamat po.